랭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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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랭아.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무더운 여름철이 되면 시원한 탄산음료가 너무나 땡기게 되는데요. 편의점에서 투 플러스 원이라 무작정 많이 집었던 이 음료수 나중에 먹어야지 하고 차 안에 두고 내렸다간 펑 하고 폭발해 차 안이 엉망진창이 될 수도 있다고 하죠. 바깥 기온이 삼십이 도만 돼도 차량의 앞 유리창 부분의 온도는 무려 칠십구 도까지 치솟게 되어 뜨거워진 내부의 압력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같은 이유로 라이터 역시 여름철 차 안에 절대 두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무더운 여름철뿐만이 아니라 사계절 내내 무심코 차 안에 두었다가는 정말 큰 피해를 입을 수도 있는 물건들이 있다고 하죠. 심지어 주변에서 한 번씩은 봤을 법한 물건들이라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 당장 차에서 없애야 하는 물건 탑 파이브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오 위 시트 커버. 이미 자동차 시트가 해졌거나 혹은 새로 산 차 시트가 더러워질까 걱정이 되어 시트 커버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죠. 이렇게 종류가 다양한 시트 커버를 제대로 살펴보지 않고 측면부를 감싸는 형태의 제품을 샀다가는 큰 일이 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바로 시트에 장착된 사이드 에어백이 제대로 터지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사이드 에어백이 안 터진다면 운전자가 받는 피해가 얼마나 큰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죠. 에이, 이런 에어백은 비싼 차에나 달려있는 거 아니냐고요? No! 최근에는 안전에 대한 중요도가 높아지며 엔트리급 차량에도 사이드 에어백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내 차 시트에 에어백이 있는지 없는지 긴가민가 하시다면 시트에 이렇게 생긴 에어백 태그가 붙어 있는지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해당 태그가 부착된 봉제선을 따라 에어백이 사출된다고 하니 시트 커버를 구매하실 때에는 꼭 에어백을 가리지 않는 커버로 구매하셔야겠죠? 마찬가지로 뒤를 끈으로 묶는 방식의 커버 역시 에어백 사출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사 위 와이드 룸미러. 일명 백미러라고 불리는 룸미러는 운전자가 직접 뒤를 돌아보지 않고도 차량 뒷좌석과 후방 상향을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필수적인 거울인데요. 와이드 룸미러를 판매하는 회사들은 기존 차량에 장착된 룸미러보다 시야가 넓어 사각지대를 보완할 수 있다라고 말하며 차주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죠. 여기에 혹한 많은 차주들이 구매해 장착한 이 와이드 룸미러, 알고 보면 장점을 뛰어넘는 커다란 단점이 있다고 합니다. 주로 클립 형태의 걸쇠로 기존 룸미러에 걸치는 식으로 장착되는 와이드 룸미러는 사고가 나게 되면 충격으로 인해 떨어져 나갈 위험이 큰데요. 이 경우 와이드 룸미러에 맞아 부상을 입을 수 있고 만약 거울이 깨지기라도 한다면 끔찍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죠. 심지어 모서리가 둥글고 플라스틱으로 감싸져 있어 운전자의 안전을 고려한 기본 룸미러와 다르게 일부 와이드 룸미러의 경우에는 각진 모양을 하고 있거나 플라스틱으로 감싸져 있지 않아 더 큰 피해를 입힐 수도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자동차 안전 테스트를 할 때에는 추가로 장착된 부속품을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사고 시에 와이드 룸미러가 떨어져 나가지 않더라도 안전할 것이라고 장담할 수는 없다고 하는데요. 대부분의 차량에서는 와이드 룸미러가 없어도 후방시야 확보에 지장이 없고 정말 필요한 차량이라면 제조사에서 광각 룸미러를 제공해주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꼭 잘 확인하시고 사용하셔야겠습니다. 시야 사각지대를 없애려다 안전 사각지대를 만들어버린다면 주객전도가 따로 없으니까요. 삼 위 안전벨트 클립. 자동차를 탈 때 반드시 착용해야 하는 안전벨트. 우리의 목숨을 지켜주는 소중한 안전장치이지만 답답하다는 이유로 착용을 하지 않는 분들이 있죠. 이런 사람들 때문에 정부에서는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생산하는 모든 차량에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으면 소리가 울리는 센서를 의무화했습니다. 이렇게 시끄러우면 안전벨트를 반드시 착용할 수밖에 없겠지라는 심산이었지만 운전자들은 다시 답을 찾아내고 말았는데요. 바로 안전벨트 대신 끼워 소리가 안 나게 하는 안전벨트 클립이었죠. 하지만 당연하게도 이 답은 절대로 골라서는 안 되는 오답이라고 합니다. 천천히 달리면 아무 문제 없겠지 하는 사람들의 생각과 달리 시속 사십 킬로미터에서 충돌해도 상상 이상의 충격이 차량에 가해지는 데다가 측면의 경우에는 시속 삼십이 킬로미터라는 낮은 속도에서도 이 정도의 피해가 발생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정부에서는 안전벨트 클립은 자동차 관리법상 차량 구조 변경에 해당되지 않는다라며 손을 놓고 있는 탓에 지금도 포털 사이트에 안전벨트 클립을 검색하기만 하면 손쉽게 구매가 가능한 실정이라고 합니다. 뒤늦게나마 안전벨트 클립의 생산과 유통을 금지하는 법안이 발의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갈 길이 멀어 보이죠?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음 위험하니까 안전벨트는 착용해야겠는데 그래도 착용하자니 너무 답답하단 말이야 하시면서 클립 대신 안전벨트의 압박을 줄여주는 안전벨트 스토퍼라도 사야겠다 생각하신 분들 계신다면 그 생각도 안전벨트 스토퍼 역시 안전벨트의 효과를 반감시켜 사고 시 위험해질 수 있다고 하니 답답하더라도 내 목숨을 위해 안전벨트를 올바르게 착용하는 것이 제일 좋겠습니다. 이 위 파워 핸들. 자동차 운전대에 이런 봉 하나가 툭 튀어나온 것을 보신 적 있나요? 이 파워 핸들은 본래 손이 불편한 장애인이 운전을 쉽게 하기 위해 발명됐지만 한 손으로도 운전대를 쉽게 돌릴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장시간 운전을 하셔야 하는 택시기사 같은 분들에게 필수템으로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파워 핸들이 외국에서는 스스로를 죽이는 봉이라는 별명으로 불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속에서 사고가 났을 때 에어백이 터지면 오히려 운전자를 다치게 할 수 있죠. 때문에 저속 충돌 시에는 에어백이 터지지 않는데 이 경우 운전자가 가장 먼저 부딪히게 되는 것이 이 운전대입니다. 차량 제조사에서는 이러한 상황을 대비해 운전대를 말랑말랑한 재질로 만들어 놓는 것이 보통인데요. 하지만 파워 핸들을 장착하게 되면 제조사의 노력이 모두 헛수고로 돌아가게 되죠. 접촉면의 크기가 작을수록 에너지가 한 점에 집중되어 높은 파괴력을 낼 수 있게 되는데 크기가 작은 파워 핸들은 추돌 시 에너지가 한 점에 집중됩니다. 심지어 파워 핸들은 장착 시 운전자의 쇄골 혹은 명치쯤에 위치하기 때문에 뼈 하나 부러지는 일은 예산일에 가깝다는데요. 만약 얼굴이나 심장 쪽을 직격하게 될 경우에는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죠. 이런 문제를 차치하더라도 한 손으로 잡게 되는 파워 핸들의 특성상 위기 상황 시 대처가 늦어지게 된다는 단점 역시 존재한다고 합니다. 또 자세가 비뚤어져 오히려 허리나 어깨가 더 아플 수도 있다고 하죠. 양손 운전은 운전의 기본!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안전을 위해서 부탁드릴게요. 일 위 실내 장식품. 길을 가다 보면 보이는 우리 집 차와 똑같은 차들, 겉모습이 같은 차들 사이에서 자신의 개성을 나타내기 위해 룸미러에 액자나 십자가를 걸어놓거나 대시보드에 피규어와 같은 장식물을 올려서 차를 예쁘게 꾸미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런데 귀엽게만 보였던 이 장식물들이 사실은 내 목숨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무시무시한 도구였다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장식물을 많이 올려놓는 조수석 대시보드에는 안전을 위한 에어백이 내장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압축된 에어백이 우리를 지켜주는 크기로 커지는 것은 불과 영 점 영사 초! 어마어마한 속도로 빠르게 펴지는 에어백 위에 올려진 물건들 역시 이 힘을 받아 마치 총알 같은 속도로 탑승자들을 향해 날아든다고 하죠. 이렇게 날아든 장식물들은 유리창은 물론 사람의 뼈 정도는 손쉽게 박살낼 수 있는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자동차 좀 아신다 하는 분들은 절대 대시보드 위에 아무것도 올려놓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무것도에는 사람의 다리도 포함되는데요. 만약 대시보드에 다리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에어백이 전개되면 정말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되죠. 실제로 영국에서는 에어백이 터진 충격으로 무릎이 자신의 이마를 때려 이마뼈가 완전히 날아가 버린 사건도 있었다고 합니다. 비상 연락처와 같이 대시보드에 꼭 두어야 하는 물건의 경우엔 운전석의 왼편 창문 가까이에 단단히 붙여두셔야 끔찍한 사고를 막을 수 있다는데요. 필요 없는 물건들은 굳이 올려두시기보다 꼭 글러브박스 같은 수납 공간에 넣어두시기 약속합시다. 이천이십 년 시월 차량용 방향제에서 기준치의 네 배를 넘는 발암물질이 나왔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죠. 사실 차량용 방향제의 위험성이 문제가 됐던 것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심지어 올해 들어서는 해외에서 판매 중인 양키캔들의 제품에서 많은 피해자를 낳았던 가습기 살균제 참사의 원인과 동일한 성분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해당 제품을 직구한 국내 소비자가 약 칠만 명에 달했다고 하니 정말 방향제도 맘 놓고 쓰지 못할 것만 같죠.
물론 안전한 방향제들도 있다고는 하지만 소비자가 파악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많아 걱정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차에 두면 안 되는 물건들이 많다니 앞으로는 먼저 사기 전에 꼭 먼저 안전성에 대해 검색을 해봐야겠네요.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